오늘 이제 일 끝나고 휴게소에 저녁밥을 먹으러 왔습니다. 연어장 우동이라는데 처음 보는 거라서 한번 시켜봤어요. 몰래 조용히 먹어봐요. 비주얼은 상당히 맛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함안 휴게소입니다. 제가 대구 쪽에 자주 이제 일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데 방금 뭐 연어장 우동 새로운 메뉴라서 한번 먹어봤는데 이게 뭐지? 마파두부 소스에 약간 섞어 놓은 그런 맛인데 맛이 없지도 않고 있지도 않고, 예, 집에 가면 밥을 먹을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한 6시 한 반 정도 돼가지고 집에 도착하면 한 8시, 9시 정도 되겠네요. 이제 휴게소에서 간단하게 밥을 먹고 내려가려고 합니다. 이제 오늘 대구에 간 게 전단지가 이제 새로 나와가지고 택배로 받으면 되는데 그쪽에 또 전단지 좀 돌릴 게 있어가지고 그럴 겸 대구에 올라와서 전단지도 받고 몇 군데 좀 아는 군데 해가지고 돌리고 왔어요. 이제 아직까지 일이 뭐 폭발적으로 있진 않고 한 달에 그래도 한두 건씩 천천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이제 받은 전단지로 저희 동네에 가가지고 상가나 병원, 어린이집 이런 데 이제 좀 홍보를 하려고 합니다. 이제 최근에 이제 다시 코로나가 유행해가지고 제가 하고 있는 일이랑 약간 연관이 있기 때문에 방역 쪽도 관련이 있어서 코로나가 많이 퍼지면 그것 때문에 이제 이번 달, 다음 달 정도 홍보를 좀 하면 어느 정도 일이 좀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는데, 코로나가 많이 퍼지기 전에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곳을 작업하다 보니 방역이나 이런 데 문의가 좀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. 이제 이번 기회에 혹시 일이 좀 터지게 되면 올해 홍보가 돼서 내년부터 이제 정기적으로 또 받는 업체들이 있을 수가 있어서 좀 좋은 전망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네, 전단지 같은 걸 좀 미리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좀 준비가 많이 미흡해서 늦은 것 같아요. 거의 시작할 때부터 전단지를 좀 많이 확보를 해서 홍보를 미리 했어야 되는데 그 점에 대해서 좀 실수를 한 것 같고, 이번에 한번 겪었으니까 다음 홍보할 전단지나 아니면 홍보할 매체 같은 걸 미리 좀 준비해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